네, 실장님 안녕하십니까?
네, 안녕하십니까?
네, 두 번째 실장님을 모시고 인터뷰를 요청을 드렸는데요.
네.
오늘은 어떤 주택입니까?
저희가 이제 더 J10이라는 모델입니다.
더 J10.
네.
아, 그럼 10평이네요.
네, 바닥 면적은 저희가 10평이고 다락이 이제 두 개가 있다 보시면 됩니다.
다락이 두 개가 있어요.
네.
아, 가로 세로 사이즈는 어떻게 될까요, 그러면?
가로 세로 사이즈는 3.5m에 10m 사이즈 보시면 됩니다.
네. 네, 그럼 저상으로 이동이 되는 거죠?
네, 저상 로브로 해서 운반을 하고 있습니다.
네, 왼쪽에 보면 다락이 하나 있는 것 같습니다.
네, 저희가 이쪽에도 다락이 있는데 이쪽에도 숨겨진 다락이 하나가 더 있습니다.
네. 이쪽에도 다락이 있어요?
네.
아, 그러면 바닥 프레임은 어떻게 제작이 되었을까요?
바닥 프레임은 저희가 잔넬 H빔을 사용을 하였고, 그 다음에 이제 아연 각간으로 바닥을 시공을 하고 FF 판넬로 해서 바닥 이제 꿀렁거림이나 이제 방수 부분, 결로 뭐 이런 부분에 대해서 보강을 하였습니다.
네. 아, 네. 네. 아, 그렇게 해서 제작이 되었고요. 그 다음에 외부의 벽체 마감은 어떻게 진행이 됐을까요?
외부는 이 모델 같은 경우에는 저희가 써모사이딩이라는 단열 외장재를 적용을 시켰습니다.
네. 서모사이딩으로 제작이 되었고요. 전체적인 고가 낮지 않는데요. 네, 어느 정도 될까요?
네. 전체적인 총 고는 4350 이렇게 봐주시면 됩니다.
4350.
네.
아, 4200보다 조금 더 높네요.
네, 맞습니다.
아, 이 모델은 그러면은 현장 건축도 가능하죠?
네, 현장 건축도 다 가능합니다.
다 가능하고요.
네.
그리고 중부 1지역, 2지역, 남부 지역 중에 어떻게 진행이 됐을까요?
저희가 이 모델은 단열 규격이 중부 1지방도 열 관리율이 통과가 되는 단열재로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네. 중부 1지역까지 가능합니다.
네, 맞습니다.
네, 강원도 설치 가능하고요.
네.
강원도에 배달도 가능한 모델입니다.
네.
네, 오른쪽부터 보겠습니다.
네.
오른쪽. 네, 오른쪽 보면 여기는 색상이 좀 다르네요. 네.
네, 색상은 저희가 투톤 매치를 해서 네.
네. 전체적으로 화이트 색상도 가능하죠.
네, 전체적으로 원하시는 색상으로도 네, 시공이 다 가능합니다.
네, 시공 가능하고 여기에도 다락이 있는 모델이에요.
네. 네, 맞습니다.
네, 그래서 환기창이 있고요.
네.
여기는 어떤 창인가요?
화장실 창 보시면 됩니다.
화장실 창. 네, 화장실 창이 되어 있습니다.
네.
박공형 스타일이고요. 네, 박공형 스타일이고 기존에 제작이 되었던 하이 더블, 뭐 더블 다락의 좀 확장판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은데요.
네, 맞습니다.
네, 네. 상당히 인기가 많았습니다. 그리고 단열 방화문이겠죠.
네. 네, 단열 목문 이렇게 봐주시면 됩니다.
목문.
네.
아,
이제 방화문으로 원하시는 분들은 네, 또 이제 추가로 해서 저희는 방화문으로 변경이 가능합니다.
네. 네네네. 네. 네, 되어 있고요.
네.
여기에 시스템 창호 대창 되어 있는데요. 이중창인가요? 단창인가요?
단창이긴 한데 저희가 삼중 유리로 해서 안에 알곤가스 들어가 있고 로이 코팅이 되어 있습니다.
네. 아, 삼중페어. 아, 네. 삼중페어 로이 코팅이 된, 네, 네, 대창으로 해서 제작이 되었습니다. 네, 그리고 확실히 주택이니까 써눔통, 그 다음에 처마음통을 만들어 주셨고요.
네.
다락이 여기 포함이 된 모델이에요.
네, 맞습니다.
네, 1층 창문은 여기가 방인가요?
네, 이쪽은 이제 1층 방 보시면 됩니다.
1층 방.
네.
그리고 위에 다락방. 네, 두 가족이 사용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저기 작은 다락방까지 하면 세 가족까지 가능합니다.
세 가족까지.
네.
아, 펜션 용도 내지는 뭐 캠핑장, 네, 글램핑장에서 많이 사용할 수 있을 것 같고요.
네. 네, 맞습니다.
네, 소위 말하는 또 세컨하우스로도 많이 사용할 수 있는, 네, 그런 모델로 지금 제작을 하신 것 같은데, 뒤에는 베이지 색상, 네, 베이지 색상으로 제작이 되었고, 여기가 아마 거실에 뒤에 환기창.
네. 네. 베이지 계열, 네, 봐주시면 됩니다. 네.
네, 난방은 건식 난방 쓰셨네요.
네, 저희가 이동식이다 보니까 건식난방으로 적용을 하였고, 현장 시공 시 이제 뭐 건식난방, 습식난방 선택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네, 네. 아, 건식 난방, 습식 난방 다 가능합니다.
네.
네, 여기가 주방 환기창인가요? 네, 딱 봐도 제가 이제 맞히죠.
네, 주방, 네.
<laughs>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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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주방 환기창 되어 있고요.
<laughs>
후드가 두 개가 있습니다. 오른쪽하고 왼쪽에.
네. 이 후드는 이제 화장실 환풍기 후드 이렇게 봐주시면 되고, 네, 이 후드는 싱크대, 후방, 네.
아, 환풍기 후드고, 네. 네, 싱크대 후드고요. 네. 다락은 몇 평 정도 되는 거예요?
다락은 이쪽은 한 2평, 네, 여기는 한 1.5평 이렇게 봐주시면 됩니다.
2평. 아, 그러면 13.5평형이네요.
네.
네.
네, 하면 13평 정도 이렇게 봐주시면 됩니다.
13평 정도로 가용 평수로 제작이 되는 그런 모델이고요.
네.
그리고 지붕 마감은 어떻게 지금 진행이 됐을까요?
지붕 마감은 저희가 이중 그림자 싱글로 해서, 네, 지붕 마감을 하였습니다.
네. 네, 아스팔트 싱글로, 네, 제작이 되었고요. 네, 이렇게 해서 제작된 J10이라는 모델입니다.
네.
네, 준하우징은 지금 계속 주택을 지금 개발하고 계시고요.
네.
지난번에 J21 모델 상당히 인기가 많았습니다.
네, 맞습니다.
네, 많았습니다. 네, J10 모델 실내가 궁금합니다.
네, 한번, 네, 들어보세요.
실장님, 실내 들어가 보시죠. 네, 네, 네.
Two ships passing in the night on the stormy sea. You got your navigation lights pointing right at me. From the dead of the night, far away from land. Searching for a harbor
네, 실장님, 네, 여기 현관인가요?
네, 여기가 이제 현관입니다.
네, 네, 현관. 네, 현관에 제가 먼저 들어왔는데요. 현관 뒤에 보면 계단이 있어요.
네, 여기는 이제 숨겨진 다락방 이렇게.
숨겨진 다락방.
네.
아, 그럼 우선 먼저 현관부터 소개를 좀 해주시는데, 네, 바닥은 이걸 어떤 걸로 마감이 된 거죠?
네. 네. 현관도 저희가 타일로 해서 마감을 하고 이제 줄을 넣어서 이제 뭐 오염이나 이제 뭐 매지 갈라짐 이런 게 없습니다.
네. 네네. 네. 아, 타일로 마감이 됐고, 여기에 세탁기가, 네.
네, 일단 이제 드럼 세탁기 이렇게 해서 뭐 사이즈도 뭐 더 큰 거 있으시면 넣으셔도 됩니다.
네. 네, 그렇기 때문에 여기 수도 배관이 되어 있고요.
네.
네, 오른쪽에는 화장실 같은데요. 일단 화장실 보시기 전에 우선 숨겨진 다락이 궁금한데요.
네. 네.
다락을 일단 보시죠. 네, 네.
네, 따라 올라오시죠?
네. 네, 이렇게 다락 올라가면, 네, 하이더블 다락과 비슷한 구조로 제작이 되었습니다.
네, 그래서 이렇게 보시면은 네. 네.
아, 화이트 색상으로 마감을 하셨네요.
네, 화이트에 좀 대조되는 좀 이제 검정색 계열로 몰딩 마감을 하였습니다.
네, 아, 이런 식으로 제작이, 여기가 한 2평 정도.
한 평 반 정도 나온다 보시면 네.
아, 여기가 한 평 반 정도. 네, 개별 난방 다 들어와 있고요.
네, 개별 전기 필름 난방으로 해서 시공을 하였습니다.
네, 그리고 마루인가요?
네. 네, 강화마루입니다.
아니면 강화마루.
네.
아, 일반 농막은 장판을 할 수도 있는데, 네, 확실히 주택이니까 강화마루 시공이 되었고요.
네. 네.
여기 이제 소통할 수 있도록 창문.
네.
네.
그래서 이거 답답하신 분들은 뭐 난간으로 트시는 분들도 계시고, 네.
아, 난간도 가능하고요.
네, 아니시면 여기를 막아서 아예 방으로 손님들이나 뭐 애기들 이제 놀 때, 쉴 때, 잘 때 여기서 쉬시면 됩니다.
아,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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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할 수 있도록 1.5평의 다락. 여기에 이제 세컨 다락이라고 보면 될 것 같고요.
네.
네. 내려가서 화장실 보겠습니다.
네.
네, 네. 네, 다락에 내려왔습니다. 네.
네.
좌측에 화장실인데요. 화장실 한번 보여주십시오.
네.
화장실 쫙 열면, 네, 이렇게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화장실도 이렇게 보시면은 네.
화장실은 아담한 크기입니다.
네, 좀 이제 10평 평수가 제한적이다 보니까 화장실은 좀 적게.
네. 네. 네, 여기에 좌변기와 세면대를 놓으셨고요. 이 타일로 마감하신 것 같죠?
네, 맞습니다.
네. 네. 이 타일은 어떤 타일이에요?
네, 제가 화장실도 이제 폴리싱 타일로 해서 이렇게 마감을 지었습니다.
아, 폴리싱 타일.
네.
예. 리빙우드로 마감을 안 하셨네요. 네, 확실히 주택형이기 때문에 폴리싱 타일로 마감이 됐고, 여기가 후드 지금 한창 돌아가고 있습니다.
네. 네.
여기에 환기창과 여기 수건장도 좀 고급형 색상 있는. 그리고 천장은, 네, 편백.
저희가 편백으로 해서 마감을 한번 해봤습니다.
아, 편백으로 마감이 되어 있습니다.
네.
이렇게 화장실이 구성이 되어 있고요. 네, 화장실을 통과하면 여기에 중문 되어 있습니다. 네.
네, 여기 이렇게 중문 거실과 이제 다락, 여기도 거의 방으로 쓰실 수 있게끔 네, 차단을 해봤습니다.
네, 네, 이렇게 중문 되어 있습니다.
네.
들어오면서, 아, 이런 구조입니다. 네, 아, 펜션 용도로 사용하시면 너무 좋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드는데요.
네. 네.
이런 인테리어 실장님이 아이디어입니까? <laughs>
네, 제가 열심히 공부해서 아마 이제 색 대조되는, 이제 대비되는 색에서 조화를 한번 이뤄봤습니다.
네. 네. 여기가 시스템 창호 되어 있고요.
네.
색상을 상당히 잘 선택을 하신 것 같아요.
네.
네. 한번 열어보겠습니까? 네. 그러면 네, 은은한 색상에서 이렇게 외부에서 네, 빛이 들어오면 이렇게 이런 구성이 되어 있는데요.
열어봐드리면은,
네. 여기가 이제 거실의 개념이 될 것 같고요.
네.
그러면서 이 좌측에 여기에 아트 월 식으로 사용하면 될 것 같고요.
네.
대부분 농막이나 이렇게 세컨 하우스가 거실이 애매모호한 경우도 있어요.
네, 맞습니다.
근데 이렇게 확실하게 거실로 구분이 될 수 있도록 네, 제작이 되었고, 여기 뒤에 소파만 놓으면 될 것 같네요.
네. 네, 소파 이렇게 해서 좀 여기 지나다닐 수 있게 공간만 남겨두시고, 네, 이렇게.
네네. 주방 보겠습니다.
네.
주방. 네, 여기가 주방입니다. 네. 주방은 기역자 주방으로 해서 네, 간단하게 상부장과 하부장으로 제작이 되었는데 펄이 들어간 네, 주방. 그리고 여기 편백으로 주셨네요.
네, 맞습니다.
네.
편백으로 좀 포인트로 한번, 네.
포인트 조명. 아, 이 사이는 뭔가요? 이건 뭔가요? <laughs>
여기다 박스를 만들어서 간접 조명을 한번 넣어봤습니다.
네. 아, 그래요.
네.
네. 이런 디자인은 처음 봤습니다.
<laughs>
아, 이렇게. 네, 이렇게 해서 주방이 상당히 이쁘게 제작이 되었는데 아담하면서도 이쁘게 되어 있고요.
네.
그리고 반대쪽에 여기가 아마 방일 것 같은데요.
네, 여기가 이제 방 보시면 됩니다. 네.
네, 방 한번 보겠습니다.
네.
방도 삼연동 중문을 해서 네, 커튼을 이렇게 쳐놓으셨는데 싹 커튼 공주방처럼.
네. <laughs>
<laughs> 네, 방 크기는 한 2평 반, 2평.
방은 한 2평 정도 이렇게 나온다 보시면 됩니다.
네, 그렇게 되어 있고 좌측에 환기창문.
네. 네.
네, 쫙 열면 이렇게 환기창문.
이렇게 환기창문 이렇게 있습니다.
네, 그리고 우측에도 네, 환기창문.
네. 우측에는 이제 픽스창.
아, 여기 픽스창이었죠.
네.
아, 네, 채광할 수 있도록.
이렇게, 네, 픽스창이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네, 네. 그리고 여기는 또 수납장인가요?
아, 네, 여기도 이제 수납장으로 해서 옷장을 이렇게, 네, 제작을 해보았습니다.
아, 옷장을. 네. 네. 아, 이렇게. 네. 옷장 크기가 작지 않은데요.
네.
네. 이렇게 해서 제작이 되었고, 그러면 만약에 이제 침대를 놓게 되면 머리를 이쪽으로 두면 될 것 같은데요.
아, 네, 맞습니다. 뭐 침대는 뭐 원하시는 방향으로 해서 뭐 이렇게 놓으셔도 되고, 이렇게 놓으셔도 됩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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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군데군데 이렇게 콘센트를 예, 많이 만들어 주셨어요.
네.
여기도 있고, 여기도 있고, 이 왼쪽에도 있고요.
네, 쓰시기 불편함 없이 저희가 넉넉하게 콘센트는 넣어드렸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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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리고 프라이버시 때문에 커튼 설치해 주셨네요.
네.
아, 네.
네, 커튼 이렇게 치시면은 좀 아늑한 방으로.
네.
네.
네. 우리만의 공간, 네, 신혼부부만의 공간, 네, 이렇게 사용할 수도 있고요.
네. 네, 맞습니다.
그리고 실장님, 그 1층 고가 약간은 낮은 것 같아요.
네, 원래 2.1m를 이렇게 법적으로 맞춰야 되는데 저희가 이제 샘플이다 보니까 고를 낮췄어요.
네. 아, 네.
그래서 고를 이제 새로 제작할 때는 2.1m로 맞출 예정입니다.
네네. 1층 고는 2.1m가 돼야 되기 때문에 이 부분은 이제 다락을 조금 확실하게 보여주시기 위해서 이렇게 제작이 된 것 같고요.
네. 네.
다락 한번 보여주십시오.
네, 다락으로 가시죠.
네. 네, 다락 가보겠습니다.
네. 오시면은 저희가 다락이 올라가는 계단에도 수납형으로 해서 이렇게, 네, 이렇게 이제 뭐 잡동사니나 이렇게 넣으실 수 있게, 네, 다 이렇게 일일이 다 만들어.
네. 아, 수납장. 네. 아, 네네네. 전체적으로, 네.
네.
또 이렇게 세세하게 또 이렇게 신경을 쓰셨네요.
이렇게 다. 네. 네.
네. 계단에 수납 공간 되어 있고요. 쭉 올라가면 1층이 낮았기 때문에 아마 <laughs> 다락이 높습니다.
네.
<laughs> 아, 네네네.
네.
실장님 키가 어떻게 되시나요?
제 키가 178인데 뭐 이제 좀 허리를 굽혀도 좀 굽혀야 됩니다.
네. 아. <laughs> 네네네.
<laughs>
그래서 전체적인 높이가 4350이고요.
네.
네, 1층이 2100으로 올리게 되면 다락은 조금 낮아질 수 있습니다.
네, 좀 더 이렇게 낮아진다 보시면 됩니다.
네.
네, 20cm.
그리고 네, 그렇게 돼 있고, 지금 보시면 다락이 두 개예요.
네.
네, 여기가 메인 다락 같은데 평수로는 어느 정도 될까요, 여기가?
평수는 한 2평 정도 이렇게 봐주시면 됩니다.
네, 2평 정도.
네.
그러면 다락이 듀얼 다락이기 때문에 3.5평을 사용할 수가 있고요.
네.
네, 여기가 또 세가족형이기 때문에 여기서 충분히 또 취침도 가능할 것 같은데요.
네. 네.
네, 개별 난방도 되어 있죠.
네, 다 다락은 개별 난방으로 되어 있습니다.
네, 컨트롤러가 여기가 있고요.
네.
그 다음에 네, 바닥도 마찬가지로 강화마루 네, 시공이 되어 있고요.
네, 강마루로 해서 시공을 하였습니다. 네.
포인트 조명을 주셨는데 네, 상당히 완만한 박공형 같습니다.
네. 네, 맞습니다. 이게 날개를 너무 박공처럼 좁혀버리면은 각 지붕 각도를 줄이면은 너무 이게 다락 공간이 없기 때문에, 네, 날개를 좀 더 펴서, 네.
네. 네. 그렇죠, 그렇죠. 네, 그렇게 제작이 된 것 같습니다. 네, 그리고 네, 다락에서 내려다보는 1층 모습은 아, 이렇습니다. 네, 젊은 감성이 뿜뿜 납니다. <laughs> 네. 실링팬이 이렇게 돌고 있어서 네,
네. 전체적으로 공기가 이렇게 순환되면서, 네.
네, 순환도 잘 되고요. 네, 그렇게 해서 제작이 되었고, 여기에 TV를 하나 설치를 간단하게 해서 또 TV를 또 볼 수도 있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고요.
아. 네.
제 키가 174인데 저는 거의 있습니다. <laughs> 네네네.
<laughs> 저 좀 더 크네요.
그렇게 네, 쾌적하게 다락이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laughs> 네.
실장님, 이 모델 J12라는 이름으로 제작을 하신 것 같은데 이 모델의 제작비, 제작 가격 궁금한데요.
네.
제작 가격은 1층에 가서 여쭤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알겠습니다.
네, 같이 내려가시죠. 네.
네.
Been sailing through the light of the northern star. 'Cause I knew that it would lead me to right where you I'm your sail when the wind is blowing. I'm your oar if you need to row. I'm your raft when the river's flowing. I follow you wherever you may go. I'm your sail when the wind is blowing. I'm your oar if you need to row. I'm your raft when the river's flowing. I follow you wherever you may go. I follow you wherever you may go. Two ships passing in the night on the stormy sea.
네, 이렇게 다락 3평 반, 네, 1층 10평에서 13.5평을 사용할 수 있는 네, 제20 모델에 대해서 리뷰를 마쳤습니다.
네.
펜션 내지는 캠핑장, 세컨하우스 용도로 한 번에 배달이 가능한 모델로 제작이 된 것 같은데요. 이 모델의 가격 궁금합니다. 얼마에 제작이 되었나요?
이 모델은 저희가 부가세 별도 5,300에 제작이 되었습니다.
네, 5,300만 원에 부가세 별도로 제작이 되었고요. 네, 지난번 제21 모델 상당히 인기가 많았습니다.
네.
네, 인기가 많았고 이번에 두 번째로 제작된 제20 모델, 제20 모델과 제21 모델, 그 중간 모델도 좀 궁금할 것 같은데요.
저희가 17평대, 그 다음에 이제 30평대도 제작을 지금 할 예정입니다.
네. 아, 그렇습니까?
네.
그러면 계속 이제 농막보다는 계속 주택형을 지금 계속 개발하고 계시네요.
네, 맞습니다.
네. 경량 철골조하고 목구조 중에서 어떤 걸로 지금 제작이 됐죠?
저희는 경량 목구조로 해서 제작을 하였습니다.
네, 목구조로 제작이 되었고요. 중부 1지역 기준으로 제작이 된 모델입니다.
네.
그렇기 때문에 지금 강원도의 펜션 놓으시면 될 것 같다는 생각이 들고요.
네.
이 모델 이외에 또 새로운 모델 나오게 되면 다시 한번 또 준하우징에 방문 드려서 리뷰를 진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러면 오늘 실장님 이상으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With anyone. Never been this sure I found the one. Never felt this safe with anyone. Finally found a place where I belong. But now I wonder what is wrong, what's on your troubled mind. There's one thing I want you to know all the days that we've been spending, I hope this dream is never ending. Oh, feels like a fairy tale. And all of me is filled with love. You know you mean the world to me. Oh, feels like a fairy tale. Like a fairy tale. If I will share my life with anyone, I really hope that you will be the one. But now I wonder what is wrong, what's on your troubled mind. There's one thing I want you to know. All the days that we've been spending, I hope this dream is never ending. Oh, feels like a fairy tale. And all of me is filled with love. You know you mean the world to me. Oh, feels like a fairy tale. Like a fairy tale. If you say you want.